시편 오십팔 편. 통치자들이여, 당신들은 참으로 옳은 것을 말합니까? 재판장들이여, 당신들은 사람을 공정하게 심판합니까? 아닙니다. 당신들은 마음속으로는 불의를 꾸밉니다. 당신들은 이 땅에서 폭력을 휘두릅니다. 못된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잘못된 길로 갑니다. 그들은 태어나자마자 그릇된 길로 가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이 내뿜는 독은 뱀의 독과 같으며 듣지 못하는 코브라의 독과 같습니다. 그들은 피리 부는 사람의 가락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며 아무리 아름답게 연주를 해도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오 하나님, 그들 입속의 이를 부러뜨려 주소서. 오 여호와여, 저 사자들의 어금니를 뽑아버리십시오. 흘러가 버리는 물처럼 그들을 사라지게 하소서. 부러진 화살처럼 꺾어주소서. 그들이 움직일 때 몸이 녹아 없어지는 달팽이 같게 해주시고 해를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죽는 갓난아기 같게 하소서. 악한 자들이 푸르거나 말랐거나 상관없이 그들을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타는 가시나무가 가마를 덮이기도 전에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 되갚음 당하는 것을 볼 때에 기뻐할 것이며 악한 사람들의 피로 그들의 발을 씻을 때에 즐거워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입을 모아 다음과 같이 말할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은 반드시 보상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정말로 계십니다.